호돌이 썰툰.
아우 시원해.
저는 수수한 스타일이에요. 만화로 따지면 가끔 등장하는 엑스트라 정도의 어딜 가나 볼 법한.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가던 도중 복도에서 한 남자애와 부딪힌 적이 있는데 진짜 너무 잘생긴 거예요. 바로 옆반 애였는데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부딪혔을 때 미안하다고 말하는 목소리도 좋았는데 그 이후로 짝사랑이 시작되었어요. 그 남자애를 편하게 A라고 부를게요. 그날 A한테서 페메가 왔어요. 아까 미안했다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시작으로 소소한 이야기도 자주 나누며 친해지고 결국 사귀게 되었어요. 근데 이때 A가 저한테 비밀 연애로 하자고 하는 거예요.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아, 처음부터 공개 연애를 하면 부담스럽겠구나 생각을 하고 알았다고 했죠. 그 후 한 달쯤 사귀었을 때 만화 카페 같은 곳에서 둘이 조용히 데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분위기가 좋아서 스킨십을 할 분위기 같은 게 만들어진 거예요. 저는 A에게 더 다가갔는데 갑자기 A가 저에게 뜬금없는 질문을 했어요. 그 질문은 왜 화장을 안 하냐는 것. 갑자기 들어온 질문이라 당황하면서 말을 안 하니까 너는 쌩얼도 못생긴 편도 아니고 몸매도 괜찮은데 왜 안 꾸미고 다니냐고 다시 묻더라고요. 순간 너무 어이가 없어졌어요. 무슨 말이냐며 물었더니 저보고 좀 꾸미고 다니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진짜 어이없어져서 너 저번에 페북에서 화장 전후 보고 이렇게 사기치면서 할 거면 화장을 왜 하냐고 했잖아. 근데 갑자기 화장을 안 한다고 그러니? 화장을 많이 하면 사기라고 하고 화장을 안 하면 못생겼다고 그러고 대체 어느 기준에 맞춰야 돼? 그랬더니 A가 오늘은 그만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 연락이 잘 안 됐어요. 비밀 연애라 학교에서도 말하기 어려웠는데 연락도 안 되니 힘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학교가 쉬는 날 살 것이 있어서 시내에 나갔는데 실수로 가지고 있던 물건을 떨어뜨렸는데 골목 쪽으로 굴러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골목 쪽으로 갔는데 A와 제 절친 B와 둘이서 키스를 하고 있는 걸 보고 말았어요. 그때 B랑 눈이 마주쳤는데 B는 엄청 놀란 표정으로 있었고 그 표정을 보던 A가 뒤를 돌아 저와 눈이 마주치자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 B는 A가 저랑 사귄 사실을 몰라서 그냥 부끄러워하며 저에게 다가왔는데 저는 그때 B에게 누구냐면서 A를 모르는 척 대하고는 집에 와서 울었어요. 페이스북이나 보자며 보는데 A가 B랑 연애 중이라고 사진을 올렸고 제가 A에게 메시지를 보내려고 했더니 차단했더라고요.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대로 살다가 화병 나서 죽을 바에 뭐라도 해보자는 마음으로 복수를 계획했죠. 이튿날 점심시간 A와 B가 교실에서 손을 잡고 다른 친구들과 놀다가 A가 잠깐 화장실에 간 사이에 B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었어요. 저는 그날 태연한 표정으로 B에게 넌 A에게 속고 있었다며 지금까지 한 모든 메시지 내용들을 보여줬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말했어요. 주변에 있던 애들이 엄청 놀라더라고요. 알고 보니 저랑 사귀기 훨씬 전부터 A는 B와 사귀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일로 잘생기고 이미지 관리해서 인기가 많던 A는 완전 애들한테 찍혀서 반의 반을 거쳐 이야기가 퍼져 은따를 당하다가 못 버티고 자퇴했다고 하네요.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어이없던 일이었어요. 하...